자, 바양작에 이렇게 전망대가 만들어져 있네요. 바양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바양작은 풍요의 절벽이라는 뜻이고요. 붉은색 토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진흙 같은 형태의 토지로 되어 있는 절벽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공룡 화석이 발견돼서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위험하진 않은데 들어가야 할 곳과 가지 말아야 할 곳의 구분이 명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많이 훼손이 이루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떨어져도 크게 다칠 만한 그런 높이는 아닙니다. 그리고 꽤 오랜 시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돌을 일렬로 쭉 늘어뜨려 놨어요. 저도 여기에 참여해서 돌 하나 정도 이따가 놔볼게요. 굉장히 길게 나 있죠? 끝이 없습니다. 낙타머리 바위입니다. 자, 바양작에서 관람을 다 하고 반대편으로 걸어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나갑니다. 넓은 초원이 펼쳐집니다.